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AFK 새로운 여정 울창한 외딴 섬, 그러니까 모의훈련 데사니아 보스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보스를 처리할 때 세 가지 덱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 세 가지 덱에 대해서 여러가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일단 첫 번째, 두 번째 하고 나서 지금 다시 돌아온 첫 번째이기 때문에 이 데사니아는 이전에 클리어했던 덱들, 그 다음에 지금 다시 try했던 덱들, 요것들을 종합해서 기본적으로 자주 쓰이는 그런 열다섯 명의 영웅을 준비해왔습니다. 일단 지휘센터를 들어가시면은 요렇게 지휘센터를 구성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중간에 있는 작은 거점들을 먹을 때는 세 명씩 보내는 방법도 있는데, 이런 방법들을 전부 다 고려한다 하더라도 그냥 귀찮으니까 그냥 지휘센터 요 자체로 준비하시면 되고, 뭔가 더 효율적으로 하시고 싶은 분들은 그래서 에이론 등을 사용한 덱들을 좀 더 사용하시면 거점 전투를 할 때 세 명이서 빠르게 적들을 제거할 수 있다. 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요렇게 지휘센터를 준비했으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전투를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세 가지 덱을 사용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이렇게 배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요 배치해서 전투를 한 덱을 세 개를 공헌 기록을 통해 소개를 드릴까요? 지금 방금 전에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와서, 사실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왔을 때 베라를 쓰면 더 높은 딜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와 있지 않다 하더라도 베라를 사용했을 때 굉장히 높은 딜을 뽑아낼 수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칠이팔삼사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백비를 넘어가면은 굉장히 높은 딜이라고 보시면 되고, 칠십이 정도는 오십 퍼센트 이하가 아직 안 돼서 베라의 딜이 많이 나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나왔다라는 것이고요. 안에 들어가서 일단 리플레이로 전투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진영들도 그렇게 한번 확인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공헌 기록에 들어가 전투 양상은 네, 이렇게 됩니다. 왼쪽 아래 베라가 있고 오른쪽에 레미아가 있는 상태에서 앞으로 전진하는 이런 전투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 베라가 이제 메인 딜러로서 활약을 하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개 다 진영을 저장해서 마지막에 진영을 한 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팔오일육구 요 덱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 사용했던 덱이에요. 에이론 덱을 통해서 계속해서 앞에 있는 것들을 정리하고 남은 것들로 이렇게 넣으신, 넣은 건데, 결국 메이와 탈렌을 넣는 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메이와 탈렌을 넣는 덱을 더 높은 고점을 낼 수 있는 걸 발견했어요. 휴인, 메이, 탈리 이렇게, 탈린 이렇게 넣고, 탈렌 이렇게 넣고, 그다음 브라이언하고 카투투카를 넣어주는 건데, 요게 카투투카 대신에 중간에 있는 중, 어, 거점 과정에서 내가 에이론 덱을 사용을 했다면 카투투카 대신 여기에 토란을 넣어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카투투카가 전 딜이 좀 더 나오는 것 같아서 카투투카를 가지고 와봤고요. 역시 저장을 하고, 어, 리플레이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앞에 처음에 나가는 장면만, 왼쪽에 메이, 오른쪽에 탈렌이 들어가 있고 마법수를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왼쪽 앞에는 휴인이 배치되어 있고 탈렌에게 공버프를 카투투카가 주는 뭐 그런 방식의 전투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두 번째 덱 메이와 탈렌 그리고 휴인을 사용한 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가장 높은 딜을 뽑아낸 거는 여기 있는 레오프론 덱입니다. 레오프론 뭐 엔진 덱, 레오프론 카세디아 덱, 뭐 월드보스에서 우리 자주 썼던 그 덱이에요. 스모키를 빼고 나머지를 보시면은 카세디아, 그 다음에 아르사, 로안, 콜린 이렇게 되어 있고, 부익수를 사용해서 콜린이 딜을 넣고 카세디아가 콜린에게 버프를 주는 과정입니다. 제일 앞에 원래 루시우스가 있었는데 루시우스가 없어도 생존이 가능하기 때문에 딜을 넣어줄 수 있으면서 공격에 버프도 주고 힐도 챙겨줄 수 있는 스모키를 루시우스 자리에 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리플레이로 보시면은 이렇게 돼요. 지금 오른쪽 아래에 콜린이 있고 그 왼쪽에 아르사, 그 다음에 카세디아, 가장 앞에 스모키가 있고 왼쪽에는 로안이 있는 구성이고, 부익수를 넣어주지 않고 여기 아르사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석수를 넣어서 딜이 어떤 게 더 고점이 나오는지 체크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덱을 보여드렸는데 마지막으로 이 덱 진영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덱 진영은 영웅의 전당에 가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진영을 봐서 싱글 파티, 네, 크루거와 베라를 사용해주는 처음 봤던 덱은 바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럼 두 번째 메이와 카, 탈렌을 사용하는 진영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역시 브라이언이 들어가 있고, 브라이언은 지금 보면은 모의 훈련이나 길드 사냥이나 이런 부분에서 계속해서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 에이론 덱에서도 에이론을 메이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위할 때 어, 브라이언이 사용되는 부분이 있어서 브라이언도 여러분들 좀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세디아가 가장 우선이고, 그 다음 아르샤와 브라이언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카세디아를 쓰는, 이건 월드보스 처음에도 썼던 그런 덱이죠. 요런 진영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모의 훈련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요 세 가지 덱 한번 준비하셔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악령쿤이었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고 봐주시면은 더 좋은 공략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